자, 상대도수 보겠습니다. 자, 상대도수는 도수의 비율이라고 얘기하는데 총 도수 총합에서 해당 도수를 나누면 됩니다. 자, 총이 20이면 20이 분모로 가고 해당이 4개면 4로 가고 0.2, 요걸 상대도수라고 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총 도수가 20이고 상대도수가 3이면 20 곱하기 0.3 하면 도수가 나온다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. 지금 계급은 30에서 25니까 5가 되겠죠. 계급 크기는. 총 10명 중에서 6명이니까 10분의 6, 0.6이 될 거고, 10분의 3 해서 0.3, 10분의 1 해서 되겠습니다. 그럼 요거 다 합하면 무조건 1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상대 도수하고 도수의 총합하고 곱하면 뭐가 나온다? 도수가 나온다라는 것도 됩니다. 자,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총합에다가 도수죠. 상대도수 총합은 항상 얼마? 1이죠. 개수의 상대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. 당연하죠. 자, 보자. 요거는 총 25니까 25분의 7 계산이 되겠죠. 0.28. 이걸 12니까 25분의 12 계산하면 0.48 이렇게. 6이니까 25는 6 해서 0.24. 근데 요건 다 1, 2 계산 안 해도 무조건 1이다 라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. 20이니까 50분의 20에서 0.4, 18이니까 50분의 18 하면 0.4. 그 다음에 10이니까 여기 12가 되고, 그러면 0.36이 되네요. 36. 36이고 여기가 24가 되네요. 그 다음에 요거 다 합치면 1 이렇게 계산됩니다.